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좋은 활을 만들고 활을 잘 쏘는 민족으로 널리 인식되어 왔다. 그래서 우리 활은 우리 민족의 역사와 맥을 같이 한다. 예로부터 활은 외세의 침략에서 우리나라의 자주성을 지키는 데 한 몫을 했던 무기다. 최근에 전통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궁도가 보급되면서 전통 활쏘기에 대한 관심이 점차 증가하고 있다. 해방 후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 조선궁도협회로 개칭하고 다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대한궁도협회로 개칭하여 천구백오십사 년 삼월 대한체육회에 가맹하였다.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우리는 전통무예인 궁도 분야가 아닌 양궁을 도입해 각급 학교에 보급시켜 천구백칠십구 년 제삼십 회 세계궁도선수권대회에 처녀 출전하여 여자부 단체 및 개인종합 우승의 쾌거를 이룩해 명실공히 세계 양궁의 기틀을 마련하였고, 이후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에 양궁 분야를 대한양궁협회로 분리시켰으며 이후 우리 전래의 궁도만을 전담하고 명칭은 대한궁도협회를 사용하고 있다. 이처럼 대한궁도협회는 이천팔 년 십일월 현재 열여섯 개 시도 지부 및 한 개의 해외 지부가 있고 그 산하 삼백칠십 개 사정 및 실업팀, 고등학교팀이 등록되어 있으며 궁도인 삼만여 명에 이르고 있다. 조선시대 말엽까지 우리 조상들이 사용하던 활은 여러 종류가 있었으나 현재까지 전해 내려오면서 사용되고 있는 활은 각궁으로, 각궁의 가장 큰 특징은 짧으면서도 강한 단궁으로서 활의 길이가 백이십칠 센티미터로 이 미터가 넘는 일반 활이나 백칠십팔 센티미터인 양궁에 비하면 엄청나게 짧은 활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러한 짧고 강함을 지닌 우수한 활을 이천 년 넘게 역사 속에 빛나는 민족유산으로 내려져 오고 있다. 혹 역사의 무덤 속이나 박물관의 진열품이 된 죽은 활들 속에서 우리의 각궁과 비교할 만한 성능을 가진 활이 있을지 몰라도 이천 년이나 살아있는 사람들이 한결같이 만들면서 쏘고 있는 활은 우리 각궁뿐이다.
정량궁, 속칭 큰 활이라고 하며 만드는 방법 및 재료는 각궁과 같으나 활의 몸체가 아주 두텁고 힘이 강하기 때문에 활을 쏘는 사람이 만개할 때에는 뛰면서 앞으로 나가 생기는 반동의 힘을 빌리는 것이 보통이며 서서 쏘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한다. 이 활은 전시용이며 무인으로 등단할 자는 반드시 이 활을 사용했다. 예궁, 본래의 명칭은 대궁이며 활을 만드는 제작 방법 및 재료는 각궁과 같으나 여섯 가지 재료를 합성하여 제조하였다고 한다. 궁중연사와 반궁대사 아래 장음주례에 사용되었으므로 예궁이라 불리었다. 목궁, 호라고도 하며 궁간목과 궁간상으로 만드니 활을 만드는 제작 방법과 재료는 극히 단순하다. 전시와 수렵에 공이 사용되었다. 철궁, 거의 철로 만들었으며 전시용으로 사용되었다. 동계활, 활과 화살을 동계에 넣어 등에 메고서 말을 타고 쏘는 활이다. 전시용으로서 만드는 방법이 각궁과 같으나 여섯 가지 재료를 합성한다는 것이 다르다. 활 중에서 가장 작은 활이다. 각궁, 뿔의 길이에 따라 후궁과 장궁으로 나누며 재료에 따라 전시와 수렵용, 그리고 연악과 운동용의 두 종류가 있다. 먼저 후궁은 삼삼이로부터 도고지까지 뽕나무를 써서 만든 활이며 장궁은 앞을 순전히 뿔로 만든 각궁을 말하는데 요즘 제작되는 각궁은 거의가 장궁이다. 각궁은 체양의 시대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었지만 형태와 재료가 오늘날과 거의 다름이 없고 전시와 수렵용은 궁간상, 물소뿔, 소힘줄, 민어부레풀, 사, 칠의 여섯 가지로 연악과 운동용은 궁간상, 물소뿔, 소힘줄, 민어부레풀, 참나무, 대나무, 화피 등 일곱 가지 재료로 만든다. 각궁은 우리 민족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기법으로 제작되므로 다른 나라의 활과 그 성능면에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수하다. 쏘는 사람의 기력에 따라 강궁, 연궁으로 구별된다. 강궁이라도 쏘는 사람의 힘으로 활을 다룰 수는 있지만 그것은 어려운 일이다. 그러므로 활은 자기 힘에 알맞은 연궁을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상 조선시대까지 사용되었던 활은 여섯 가지 종류였지만 현재는 습사용의 각궁만이 전래되고 있으며 만드는 방법과 재료에 있어서는 거의 차이가 없다.
화살은 예로부터 전래된 순수한 우리 고어로 살이라 하며 한자어로는 전, 시, 족이라고도 한다. 조선시대까지 사용된 화살의 종류에 관하여 살펴보면 목전, 철전, 예전, 편전, 동계살, 장군전, 세전, 유엽전 등 여덟 가지 종류가 있다. 그러나 현재까지 남아있는 것은 습사용 유엽전뿐이다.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화살을 가리켜 죽시라고 하는데 원래 명칭은 유엽전이다. 유엽전은 각궁에 쓰이던 화살로서 조선시대 무가 시취와 일반 습사에 사용되었던 것으로서 단지 현재 화살과 다른 점은 옛날에는 뾰족한 쇠촉이었지만 지금은 둥근 촉으로 제작한다. 현재 궁도 경기에서 사용되고 있는 공인 장비는 각궁, 카본궁, 죽시, 카본시이다. 카본궁은 양궁의 재질인 카본과 글래스 파이버를 각궁 형태로 만든 활로서 각궁과 같이 온도 습도에 민감하지 않고 가격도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다. 카본시는 카본이나 글래스 파이버를 재료로 하여 화살을 제작한 것으로 가격이 저렴하다. 따라서 보통 처음 배우는 신사 및 일반 선수들이 사용하고 있다. 활쏘기 예의의 학문적 근원을 두고 있다는 예기의 사이편에 다음과 같은 구절이 나온다. 안으로는 마음을 바르게 하고 밖으로는 몸을 곧게 하는 연후에 궁시를 잡고 심구한다. 이는 예의를 갖추는 마음과 몸가짐으로 활과 화살을 잡고 활을 가득 당겨 겨냥과 붙임으로 쏘고 난 연후에야 살이 맞는 것을 말한다. 이와 같이 활쏘기의 행위 동작이야말로 덕행을 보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조선왕조 초기에 활쏘기의 호를 관덕이라 정한 까닭도 여기에 있다. 예기의 사이편에 또 다음과 같은 구절이 나온다. 활쏘기는 인의 길이다. 사자 인지도야. 활쏘기는 자기 자신에게서 바른 것을 구한다. 사구정제기, 몸을 바르게 한 후에야 쏜다. 기정 이후 발, 쏴서 맞히지 못하면 곧 이긴 사람을 원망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반성한다. 발이 부중 측부원승기자 단구제기 이기의. 다시 말하면 활쏘기는 자기 자신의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하는 것인 까닭에 인의 길이 되는 것이다. 근대 궁도에 와서 궁도가 국민의 심신단련을 위한 체육 경기 종목으로 채택된 후에도 활쏘기의 모든 행동거지가 예의에 맞아야 하는 관덕의 사, 군자의 도로서의 예법이 이어져 오고 있다.
인애 덕행, 사랑과 덕행으로 본을 보인다. 성실겸선, 겸손하고 성실하게 행한다. 자중절조, 행실을 신중히 하고 절조를 굳게 지킨다. 예의 엄수, 예의 범죄를 엄격히 지킨다. 염직과감, 청렴 겸직하고 용감하게 행한다. 습사무언, 활을 쏠 때에는 침묵을 지킨다. 정심정기, 몸과 마음을 항상 바르게 한다. 불언승자, 이긴 사람을 원망하지 않는다. 낭만타궁, 타인의 활을 당기지 않는다. 궁도에 임하는 사람의 마음가짐은 다섯 가지로 나눠볼 수 있다. 첫째, 쏘는 사람의 기예가 옳고 사용하는 궁구가 적합하면 반드시 과녁에 적중하며, 쏘아서 적중하지 않을 때에는 자신의 마음가짐과 자세를 다시 살펴야 한다. 둘째, 궁도를 연마한 사람이면 활을 사심없이 당겨서 심기를 집중하고 활을 쏜다는 의식을 버리고 발시한다. 셋째, 궁술은 넓은 의미로는 궁도에 속하지만 궁술 그 자체는 궁도의 대도에 입문하는 길을 터득하는 수단이다. 따라서 수독에 철저하고 일상생활 자체가 바르고 참되어야만 비로소 궁도를 터득할 수 있다. 넷째, 궁도의 목적은 활을 쏘는 일을 통하여 모든 인간사에 대한 도를 함께 닦는 데 있다. 즉, 내면적인 정신과 사상의 정화는 물론 외면적인 행동의 일거수일투족에 이르기까지 평생 덕을 쌓고 실행해야 한다. 다섯째, 서로 존중하며 진심으로 장유유서와 선후배의 도를 실행한다. 그런 의미에서 궁도란 모든 인간 행위에서 대의의 어긋남이 없도록 수양을 거듭하여 남의 모범이 되는 것이다. 경기장은 난향이 좋다. 사정거리 백사십오 미터, 사대폭은 팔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최소 스물한 명 정도의 궁사가 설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하다. 과녁은 가로 이 미터, 세로 이 미터 육십육 점 칠 센티미터, 기울기는 십오 도이고 과녁과 과녁 사이는 오 미터 이상 유지가 필요하며 사대 뒤에는 사정이 있어 제반 설비를 갖추어야 한다.
경기 방법은 다섯 명에서 일곱 명이 한 조가 되어 차례를 정하고 과녁을 향하여 팔십 센티미터 이상 폭에서 나란히 서서 심판의 발시 신호에 따라 오른쪽에서부터 차례로 화살 하나씩을 쏘아 다섯 발을 끝낸 다음 적중의 많고 적음에 따라 개인 및 단체의 순위를 정한다. 위와 같은 방법을 세 차례 반복하는 것을 삼순이라고 하며 주최 측의 결정에 따라 삼순, 오순으로 경기를 할 수 있다. 일. 궁도 경기 종목은 시도대항전, 정대항전, 개인전 등이 있다. 이. 단체전 작대 방법은 추첨에 의함이 원칙이나 사정에 따라 주최 측의 대진표 작성을 위촉할 수 있다. 삼. 궁도 종목의 모든 경기는 기록 경기를 원칙으로 하여 승부를 결정한다. 시도대항전은 시도대표 일곱 명이 참가하여 상위자 다섯 명의 기록 합계로 순위를 결정하며 동점 시에는 상위자 다섯 명으로 비교전을 실시하여 순위를 결정한다. 사. 단체전 및 개인전은 등위가 결정될 때까지 실시한다. 비교 시에는 초수는 오시로 하고 재비교 시에는 일시순으로 하며 단체전이나 개인전의 경우 비교를 쏘지 않고 양보의 의사를 표시할 때 원경기 득점을 무효로 한다. 오. 경기 시 발시 진행 요령에 따라 각 선수는 화살의 발시 번호 기입 순서에 따라 발시한다. 경기자의 발시 제한 시간은 발시 구령으로부터 삼십 초를 초과하지 못하며 화살이 발시된 것으로 간주되지 않은 경우는 사대 전면 낙전선 일 미터 내에 떨어진 화살, 심판이 발시되지 않음을 판정한 경우를 말한다. 선수가 사대에 서 있는 동안 장비 교체가 필수적인 경우 이외에는 어느 누구로부터 말이나 다른 방법으로 여하간 정보나 보조를 받지 못한다. 육. 화살의 과녁을 맞고 초기 십오 도 후부 경사로 과녁 후부 수직선상에 걸린 것만을 관중으로 인정한다. 칠. 경기 진행 중 지정된 심판 시동 이후에는 수하를 막론하고 무겁터에 들어가는 것을 금한다. 우리 활은 예로부터 우리 민족에게 가장 대중화된 무예였고 역대 왕조와 문무백관에 즐기고 양반의 자제가 반드시 익혀야 할 필수 과목으로 우리 조상들은 활을 통해 심신단련과 장부로서의 호연지기를 길러왔다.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이다. 궁도는 과격한 운동이 아닌 탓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일생을 통해 즐길 수 있는 특징으로 활의 힘이 약한 사람이라도 자기 힘에 맞는 활을 선택하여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다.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스포츠이다. 궁도는 자기 자신과 과녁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으로 관중 여부에 따라 흥미가 지속되기 때문에 개인이나 단체 모두 똑같이 즐길 수 있다. 신체 건강뿐 아니라 정신 건강에 좋은 장수운동이다. 궁도는 항상 올바른 자세와 균형을 요구하기 때문에 척추를 신장하고 가슴을 튼튼히 하며 언제나 옳고 바른 자세를 갖는 태도나 습관을 기른다. 특히 활을 만작함으로써 자신도 모르게 단전호흡이 이루어져 호흡기능 발달에 좋은 효과를 나타낸다. 또한 궁도장이 대부분 공원과 야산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맑은 공기를 마음껏 마시면서 활을 쏘게 되면 스트레스가 자신도 모르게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정신건강에 좋은 운동이다. 정신수양이 된다. 몸과 마음이 혼연일체가 되어 무심의 경지에서 활을 쏠 때 비로소 관중이 되므로 궁도를 통해 침착성과 노력하는 습성, 인내력을 키운다. 따라서 궁도를 하게 되면 정신을 집중시키는 능력, 자기 자신을 이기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 등이 배양되어 정신수양에 큰 도움이 된다. 활쏘기는 모든 인간사에 대한 도를 함께 닦는 데 있으므로 궁도를 연마하는 사람은 사심 없이 활을 당겨 육체와 정신을 통일하여 쏜다는 의식을 버리고 발시한다. 앞으로 대한궁도협회는 궁도 경기를 국민에게 널리 보급하여 국민 체력 향상에 도모하고 궁도 경기인 및 단체를 통할 지도하며 우수한 경기자를 양성하여 국위 선양은 물론 민족문화 발전에 이바지할 것이다.
도쿄올림픽을 두 달 앞두고 세계 최강 양궁 국가대표팀이 특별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진천 선수촌에 작은 도쿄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태극 궁사들의 눈부신 금빛 명중, 각종 대회에서 세계 최강의 양궁 실력을 선보이고 있는 대한민국 선수들인데요. 과연 우리나라에서 양궁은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활은 과거 선사시대부터 사용된 도구인데요. 고구려 벽화에도 등장할 만큼 오래전부터 능숙하게 사용해 왔습니다. 전통적으로 주변 국가들의 무기를 비교해야 할 때 중국은 창, 일본은 칼, 한국은 활이다 라고 했을 만큼 우리 민족은 뛰어난 실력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수천 년을 이어온 우리 전통의 활쏘기를 국궁이라고 부르죠. 활을 쏘는 무술이라는 의미로 궁도 또는 궁술이라고도 합니다. 양궁은 전통 활쏘기인 국궁이 아닌 서양식 활을 말합니다. 서양을 의미하는 한자, 양을 붙여서 만든 말인데요. 서양식 버선인 양말, 양초, 양파 등과 같은 형태죠.
이 양궁은 십육 세기 초에 영국 전역에 보급이 됐고 이후 유럽과 아메리카 대륙으로 확산하면서 스포츠로 주목을 받았는데요. 우리나라에 도입된 거는 지난 천구백육십이 년입니다. 정곡을 찌르라는 말에서 정곡은 과녁의 정중앙을 말하고요. 세월이 쏜살 같다라는 말은 쏜살은 이미 쏜 화살이란 의미로 매우 빠른 것을 뜻합니다. 그 밖에도 활로 과녁을 맞추는 적중, 첫 시작을 뜻하는 효시 등 활쏘기에서 유래된 많은 말이 우리 일상에 녹아있는데요. 수천 년 전부터 이어온 우리의 활쏘기, 국궁과 양궁은 활의 모양과 쏘는 방법 등의 차이는 있지만 그 안에 담긴 노력의 디엔에이는 같은 모습이 아닐까요?